안녕하세요. 봉곡아재입니다. aliexpress에서 제품이 도착을 했는데 황동 무게추입니다. 무게는 대략 57g, 개당 57g이 나가고요. 그리고 이거는 타이어 하나는 미리 장착을 해봤습니다. 차이가 납니다. 이렇습니다. 피스가 육각이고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한 12mm 정도 되는 볼트고 전용 육각 렌치를 동봉해서 줍니다. 여기 넣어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무게도 괜찮고 제품의 퀄리티도 괜찮습니다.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록타이트를 발라놔서 잘 안 풀리네요. <clears throat> 빠른 장착을 위해서 사용했던 휠이기 때문에 더럽죠. 깨끗이 닦아주고요. 닦아주고 제품을 홀에 맞게끔 넣어서 장착을 하면 되고, 메탈이기 때문에 무조건 록타이트 조금씩 아주 소량만 붙입니다.
전용 툴을 사용해서 다음 지그재그 대각선으로 쪼아줍니다. 2.2인치 휠에 1.9 121 트렌처 타이어입니다. 휠은 aliexpress에서 구매한 거고요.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쉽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448g 정도 증가가 아니죠. 기존에 요거 무게만큼 늘어났습니다. 지금까지 aliexpress 제품 사용기를 남겼습니다. 감사합니다.